당신 팀 닉네임 다 부르세요.
아니, 인사 받아주세요.
당신 팀 닉네임 다 부르세요.
네, 안녕하세요.
군인 판다.
안녕하세요.
일단 동킬.
KR 군인 판다.
짧게 짧게.
아니, 전부 아무도 안 해준다고.
군인 판다 죽여줘. 군인을
제 이름 BBPO거든요.
어쩌라고요?
BBPO 일단 공킬.
보면 마이크 키든가.
KR 군인 판다인데. 군인 판다인데 니네 엄마 데리고 갈게.
KR 군인 판다. 응? 재미도 없어. 비응신 같은 새끼.
어딜 판다한테 나대. 생성됐다는데 어디일까요?
그렇지.
Welcome welcome.
어디야? 지붕이야?
몰라? 이 새끼 존나 이상한 새끼. 거리는
죽었는데 판다?
템 뱉어봐.
판다야, 집 어디노? 핑 찍어봐라.
판다야, 템 뱉어봐.
니 집? 바로 붙을게.
템 뱉어야 확킬 찍어줄게.
아, 보인다. 밑에 한 마리 걷는다.
아니, 확킬 안 찍어.
두 마리?
판다 개 같은 년아.
판다야, 너가 우리 엄마 찾았지.